두두두가 잘 안 되신 분들은 이으는 것이 원칙이에요. 이것은 이으는 것이 원칙. 그러니까 위에서는 불어주시고 밑에서는 혀로 tonguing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라고 말씀드렸죠. 하이브리드는 내연기관하고 배터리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같이, 같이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뭐냐, 위에서는 불어주시고 밑에서 혀로 tonguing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 그러면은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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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가 끊어져 버려요. 대부분 혀를 잘 안 갖다 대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잘 안 되신 분들은 우두 첫음을 두두로 하지 마시고 우두 우두 두 두 혀를 먼저 내시고 호흡을 먼저 내보시고 그 다음에 두두를 한번 해보십시오. 우두 두 두 첫음을 우로요. 자, 한번 해보시게요. 그러면 부러지는 것이 원칙이 되니까 부러지는 것이 계속 이어져야 돼요. 그러면서 해가 가야 되니까요. 우두두로 한번 해보시게요. 여덟 개. 첫음이 우, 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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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돼야 됩니다. 쓰리, 포. 아, <laughs> 예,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우, 두, 두, 두로요. 쓰리, 쓰리, 포. 예. 예. 다시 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해볼수록 괜찮습니다. 우두두두 이것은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쓰리, 포. 제가